빵야! 써리의 고민툰 익명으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 남친 친구 중에 남친한테 엄청 집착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저랑 남친이 자주 보는 것도 아니고 일주일에 2번 보거든요. 근데도 저랑 데이트할 때 그 애한테 연락이 많이 와요. 평소에도 이러냐고 물으니까 평소에 더 많이 온다네요.
겜고? 뭐함 술 먹자 나와.
이런 내용. 나 지금 여친이랑 있어. 하고 남친이 끊으면 카톡으로
야, 안 질리냐? 헤어질 때 안 됐어? 그냥 게임하러 와.
또는
이야, 여자가 중요하냐 우정이 중요하냐?
찌릿.
나랑도 좀 놀아줘라.
옆에서 카톡 훔쳐보다가 화나서 쟤는 여친 안 만들고 맨날 게임만 하고 술만 퍼마시냐고 남친한테 뭐라고 하면 애가 밖에 나갈 일이 없어서 그런다고 집에만 있는 애라 그런다고 하는데, 아니 그럼 밖에 나가서 사람을 좀 만나던지. 저번에 데이트하는데 자기 아픈데 혼자 있다고 죽 좀 사오라고, 친구가 아픈데 너는 여자랑 데이트나 하고 있냐고 징징거려서 남친이 저한테 양해 구하고 데이트 1시간도 못했는데 집에 간 적도 있어요. 또 한 번은 저에게 그러더군요.
얘 좀 놔줘요.
아니 제가 무슨 남친을 묶어놨습니까? 다른 친구들도 있는 것 같은데 유독 제 남친한테만 집착하는 것 같고 그 친구랑 제 남친이 안 만나는 것도 아니고 걔는 일주일에 한 번은 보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저랑 만나는 걸 계속 안 입고 하고 남친은 중간에서
너 계속 그따구로 말하면 너 안 본다.
하고 잘 말하는데, 남친이랑 내년에 결혼한 예정인데 결혼해서도 계속 이렇게 남친한테 집착하면 어쩌죠? 걔는 왜 자꾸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 있나요? 헐, 그분 좀 이상하네. 네? 16학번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과 동기 중에 진짜 밉상인 애가 있어요. 얼마 전 동기들끼리 여럿이서 가평에 여행을 갔는데 장볼 때부터 밉상. 자기 요즘 손목 터널 증후군이 온 것 같다고 짐을 저희한테 다 들게 하더군요. 아프다니까 저희가 다 들긴 했는데 손목 아프다는 애가 저녁에 펜션 앞에서 남자들이랑 배드민턴은 아주 잘만 칩디다. 도착해서도 저희는 짐 옮기느라 바쁜데 혼자 펜션 앞에서 셀카를 그냥. 물놀이 하러 가는데 자기는 피부 탄다고 펜션에 있겠다길래 알았다고 저희끼리 가서 놀았는데 물놀이 끝나고 그 친구 인스타를 보니까 아픈 컨셉으로 셀카를 찍어놓고 가평 왔는데 물놀이를 못해. 너희라도 재밌게 놀고 와.
왜 무슨 일이야? 아파?
그냥 조금?
헐, 아픈 애만 두고 네 친구들은 물놀이를 갔어?
저희가 아주 나쁜 년이 된 것 같더군요. 밤에 고기를 구울 때도 내가 구우면 다 타서 안 굽는 게 나아 해서 저희끼리 번갈아가며 구웠는데 다 구워지는 족족 지만 쏙쏙 골라먹고 집에 부르니까 정리도 안 하고 나 좀 피곤하다 하고 방으로 쏙 들어가더라고요. 아, 쟤 누가 데려오재냐. 이제 같이 안 다니면 되는 건데 그따구로 살지 말라고 해주고 싶어서 사연 보내봅니다. 얄미움의 끝!
아는 언니가 해준 이야기입니다. 하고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예전에 언니가 이어폰 끼고 지하철에 앉아서 어딜 가고 있었는데 옆에 자리가 하나 남아있었대요. 한참 가다가 임산부 한 명이랑 임신 안 한 친구 한 명이 탔는데 당연히 임산부가 비어있는 옆자리에 앉겠지 생각했는데 친구를 앉게 하더래요. 이어폰 틈새로 둘이 하는 대화가 들렸는데 야, 너 임산부잖아. 네가 앉아. 하면서 친구가 일어나려고 하니까 임산부가 아니야, 너 앉아. 나 임산부잖아. 양보받으면 돼. 하는 거. 그러면서 언니 앉아있는 쪽으로 살짝 다리를 옮겼대요. 눈이 마주쳤는데 어처구니가 없어서 양보는커녕 그냥 눈 감고 갔다고 합니다. 헐, 이런 사람도 있구나. 오늘의 사연은 써리 지인의 사연이에요. 써리도 들으면서 얼마나 짜증이 나던지. 안녕하세요. 막 학기를 듣는 대학생인데 교수님이 시켜서 조장이 되어버렸어요. 취업 준비 때문에 자소서도 하루에 몇십 개씩 써야 하고 아침부터 밤까지 풀 스케줄인데 조장까지 맡으니 너무 버거웠어요. 팀원들이 밤밖에 시간이 안 된대서 카톡으로 밤에 회의를 하니까 다들 일십. 혼자서 이것저것 생각해서 카톡 보내고 의견 없냐고 물어보니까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서 고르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나온 게 다 내 의견뿐이거든? 결국 저 혼자 다 하고 정리해서 보냈더니 수고하셨어요. 수고? 감사한 것도 아니고 뻔뻔한 것도 정도가 있지. 지들은 하나도 안 하고. 수업 시간에 모여서 회의하는 시간이었는데 어떤 여자는 아예 참여를 안 하고 있길래 의견 좀 주세요 했더니 썩은 웃음이나 날리면서 의자에 드러눕듯이 기대서 폰만 하더군요. 와, 진짜 그냥 갈아버리고 싶었습니다. 결국 저 혼자 다 하다시피 하고 있는데 다행히도 교수님이 저 혼자 하는 거 알아주시더라고요. 진짜 눈물 나올 뻔. 맘 같아선 걔네 죽고 저 죽고 하고 싶은데 걔네 새파랗게 어린 학번들이라 지금 다급한 게 아닐 수 있어도 저는 졸업이 달린 문제라서 죽을 수가 없네요. 라는 사연입니다. 이 싸가지 없는 것들 아주 그냥 영원히 졸업도 취업도 안 돼서 집에서 꽂아놓은 보릿자루 같이 눈치파만 먹으면서 늙어라! 최연아님께서 제보해주신 사연입니다. 정말 소름 끼친 이야기네요. 안녕하세요. 얼마 전 서울에 있는 어떤 빵집에서 빵을 샀습니다. 맛있게 먹다가 보니 딸기 전체에 곰팡이가 있더군요. 저는 이미 딸기를 포함해서 반 정도를 먹은 뒤였는데 헐! 너무 놀라서 빵을 산 곳에 전화해보니 저를 생떼 쓰는 사람 취급하면서 오래둬서 상한 거 아니냐며 딸기가 물러진 거 아니냐며 제 책임 있는 말하더군요. 사진을 보내니까 그제서야 매장으로 가져오시면 5만원 상품권이랑 교환을 해주겠대요. 이미 기분이 상한 저는 됐다고 하고 본사에 연락했습니다. 그랬더니 본사에서는 2만원 교환권을 주겠다고 하네요. 됐다고 안 받겠다고. 다른 분들도 조심하시라고 사진과 함께 사연 보냅니다. 이제 저는 어떤 빵을 먹어도 이게 생각나서 못 먹을 것 같네요. 헐, 대박. 제보자님, 저거 먹고 속은 괜찮으세요? 써리 영상툰. 오늘은 써리 친구의 억울한 사연이에요.
자취를 하고 있는 써리의 친구는 어느 날 한 통의 우편을 받았어요. 구청에 과태료 16만 원을 내라는 내용이었어요. 친구는 분명 종량제 봉투에 곱게 쓰레기를 넣어서 버렸는데 어떤 또라이가 친구의 쓰레기를 길바닥에 탈탈 털어놓고 종량제 봉투만 훔쳐간 거예요. 쓰레기 더미에서 친구 주소가 써있는 택배 스티커를 보고 구청에서 친구한테 과태료를 내라고 한 거죠. 심지어 친구가 쓰레기를 버린 장소도 아닌 친구네 뒷 건물에서 쓰레기가 발견됐어요. 구청에서는 억울하면 자기가 안 그랬다는 증거를 가져오라고 했대요. 근데 이미 한 달 전에 버렸던 쓰레기고 건물주에게 CCTV를 보여달라고 했지만 건물주가 연락이 닿지 않아 너무너무 억울한 상황입니다. 친구는 민원을 쓰면서 너무 억울해서 눈물이 나왔다고 해요. 하필 여자의 그 기간이라 여성용품이 막 널브러져 있었는데 어떤 미친 여자가 자기 여성용품을 길거리에 버린답니까? 얼마나 억울해요. 몇백 원 아끼자고 남의 종량제 봉투를 훔쳐가는 미친놈은 뭡니까?